안녕하세요. 저는 합천초등학교 6학년 최종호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기 위함인데요. 우선 저는 6학년이 되기 전까지는 특별한 꿈 없이 미래에 대해 생각을 많이 안 했었습니다. 하지만 저의 꿈이 생기게 된 이유는 우선 6학년과 교수님과의 수업의 막을 열었기 때문입니다. 6학년이 됐던 것이 시작인 이유는 6학년이 되고 나서부터 진로에 대한 수업 등을 많이 하였기 때문입니다. 그럼에 따라 저의 꿈이 한 방향으로 모이기 시작하였고 결국 제 꿈이 판사가 되어 잘못된 사람을 처벌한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꿈을 정한 뒤 저는 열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듯이 그 꿈을 향해 노력할 것입니다. 그래야 저의 꿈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제가 저의 꿈을 이룰 때 힘이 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속담처럼 언젠간 자신의 꿈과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잊지 않고 저의 꿈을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. 이상 합천초등학교 6학년 최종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